안녕하세요, 대장입니다. 오늘 구월 일일 수요일 장이고요. 네, 장은 지금 마감을 했는데 어, 제가 잠시 어디 좀 급하게 좀 다녀오느냐고 지금 오후 네 시 반입니다. 그래서 어, 두 시쯤에 나갔다가 지금 이제 들어왔는데요. 네, 그래서 우리 마감도 제대로 못 해드리고 지금 정신없게 지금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매달 말일날이 되면 어, 이번 달에 어떻게 어떻게 진행이 됐었다라고 카톡 내용을 정리를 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해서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공교롭게도 뭐, 어, 제가 리딩을 해드렸던 종목들이 많지 않아요. 네. 두 종목 단타로 좀 봤었는데 링네트하고 메가엠디. 네, 이따가 라방 시간에 정리를 해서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어, 개인적으로 뭐 진행했던 단타도 몇 종목 있었고요. 네. 근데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는 사인을 드릴 수가 없던 상황이었습니다. 좀 급하게 움직이는 종목들이라 요즘 들어서 더욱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편안하게 움직이는 종목들 이런 걸 포착하기가 조금 힘든 시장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뭐 실력이 부족한 면도 있겠죠. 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우리 성투방 기준으로 해서 어, 이번 달에 어, 여지껏 이렇게 그 리딩을 해드렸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원래 휴대폰으로 영상을 제작을 해서 올려드리고 있었는데 어, 오늘 컴퓨터로 이렇게 해서 좀 해드릴 예정입니다. 드르륵 드르륵 소리가 날까봐 지금 천천히 내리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보시면 하나도 빠짐없이 리딩했던 내용들을 다 보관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아마 어, 지난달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사월달이죠. 사월달부터 아마 어, 성투방을 리셋하고선 다시 지속해서 끌고 오고 있는데 어, 삼 개월마다 리셋을 한다고 했었는데 아직 다 가지고 있어요. 네. 컴퓨터는 공교롭게도 사월 칠일부터 이후에 어, 사월 칠일 이후에 그 휴대폰에는 돼 있고 칠월 달부터는 컴퓨터는 칠월 달부터 이렇게 안 돼 있습니다. 칠월 달에 컴퓨터를 바꿨었죠. 네. 이번 달에는 지난달보다 수익이 더 안 난 것 같아요. 지난달에도 수익률이 좀 많이 떨어졌었죠. 백 퍼센트가 두 개 합쳐서 단타 수익 백 퍼센트 못 넘는 달이 아마 처음이 아니지 않았을까, 뭐 이런 <coughs> 이런, 어, 말씀을 또 드린 부분도 있는데요. 이번 달, 이번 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조금 많이 안 좋았던 시장이었고, 네, 저도 나름 좀, 어, 다른 일들도 많이 겹쳐지는 일이 있어서, 그래서 어제 사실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 요새 제가 집중을 못하고 조금, 어, 수익률이 좀 떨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고, 어, 해서 일부 정리할 건 정리하고 해서 끌고 갈 건 끌고 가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계획을 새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난주죠? 지난주부터 해서 우리 회원 여러분들 뭐 아실 겁니다. 그래서 집중력이 좀 살아났구나, 뭐 역시 대장 뭐 이런 식으로 또 개인톡을 좀 많이 주셨는데, 네, 제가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는 거는 다른 거 없습니다. 많은 욕심도 없고 우리 회원 여러분들의 조그만 관심, 네, 조금씩 관심만 좀 가져주신다라면, 네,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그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링네트하고, 어, 메가엠디, 네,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진행 중인 게 아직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상황을 보고, 어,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 또 이렇게, 어, 사인을 드릴까 할 종목이 휴젤. 일전에 한번 우리가 십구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봤던 종목이죠. 최근에 많이 내려와 있더라고요. 네. 어, 그리고 보시면 바이오, 바이오니아 요 지금 나와 있는데 이날이 언제야? 십칠일 날인데요. 팔월 십칠일 날. 이날이 아마, 아마 한 사만 원대일 거예요. 그래서 이때 제가 그 한 칠만 오천 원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지만은 장이 워낙 안 좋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이목을 받고 재료가 튼실해도 어, 이게 갈까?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지금 오늘 팔만 팔천 원인가 그렇죠? 네, 지금 보여드리면 또 끊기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네, 제 바이오주들 중에 그렇게 급등을 주-, 보여주는 종목들이 더러 있어요. 네. 그래서 좀 오늘 뭐 바이오니아 가지고 계신 분들 축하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지금 보시면 이제 팔월 십팔일 날짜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가끔 제가 무슨, 어, 일 분 영상인가 라는 거를 즐겨 보거든요. 이 분 거를, 아, 일 분 뭐, 일 분 영상인가? 하여튼 일 분 만에 영상을 뭐 이렇게 제작하시는 분인데 좋은 정보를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도 그래서 구독하고서 즐겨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펄어비스 이때서부터 아마 진입을 했었네요. 어, 십구일, 팔월 십구일부터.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모든 내용들을 담고 있고요. 어, 매일 마지막에, 어, 이렇게 그 보유 종목들 현황 올려드리고 있고, 당일 당일, 어, 리딩 결과 이렇게 말씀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뭐 이따가 아홉 시에 라방 시간에, 어, 요런 내용들하고 오늘 공략한 이유하고 뭐 여러가지 해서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녁 아홉 시에 라방 시간에, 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오늘 좀 제가 늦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리고요. 우리 회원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오늘 이제 수요일이죠. 이제 구월 초 시작된 달인데요. 오늘 공교롭게도 뭐 이렇다 할, 예, 없었어요. 구월 초 단타 매매 없음, 수익 매매 없음. 네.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네, 이따 저녁 아홉 시에 라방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